안녕하세요. 튜브찌. 오늘 또 낚시를 하다가 조금 도움이 될 만할까 해서 몇 마디 해드리겠습니다. 아, 낚시를 처음 가고자 했던 장소에 아, 그곳의 정보를 다 파악을 해서 낚시를 가지만 막상 낚시터에 도착을 해보면 조황이 여의치 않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주변에 먼저 낚시하시는 분들, 먼저 와 계신 분들의 정보를 좀 종합을 해보고 또 그 정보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으면 앉아서 낚시를 해보지만 어, 아침에 오전에 일찍 도착을 했다면 어, 낚시를 한두 시간 해보다가 해보면 대충은 감이 오잖아요. 오늘 낚시가 되겠다 안 되겠다 하는 감이 옵니다. 그러면 거기에서 만약에 낚시가 오후에도 조금 될 것 같다 하면 그 자리에서 낚시를 하고 돌아가지만, 만약에 낚시가 좀 시원치 않다 하면 빨리 한두 시간만 낚시를 해보고 철수를 해서 돌아가는 길에 작은 소류지라도 한 군데 아니면 두 군데 들려서 조금 탐사 낚시를 조금 해보고 거기에서 작은 씨알이라도 손맛을 보는 게 튜브찌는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전혀 한 군데서만 낚시를 하다가 그냥 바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조금 일찍 철수를 해서 한두 군데라도 들려서 그곳에 잠깐 담고 보면 또 의외로 한두 시간이라도 손맛을 보면 그걸로 또 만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더 내가 처음 대상을 했던 그곳보다도 더 잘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낚시를 가고자 했던 곳에 돌아오는 길목에 한두 군데 저수지, 소류지, 작은 소류지라도 상관없습니다. 그런데라도 한두 군데 알아놓는다면 돌아오는 길에 잠시 잠깐 들려서 다른 분 낚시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 빨리 조금 탐사가 더 쉬운데, 만약에 없다면 잠깐 한 시간이라도 낚시를 하고 간다는 생각으로 잠깐이라도 작은 의자 놓고 그냥 앉아서 잠깐 삼십 분만 해보면 답이 나옵니다. 그러면 집어도 삼십 분 정도만 하면 어느 정도 감이 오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해서 작은 씨알이라도, 큰 씨알이 아닌 작은 씨알이라도 손맛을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을 튜브찌가 안타까운 마음에 그냥 손맛도 못 보고 돌아가시는 분들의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이렇게 설명을 드려봅니다. 이게 다 낫겠다는 생각에. 아, 아무래도 튜브찌도 자꾸 그럽니다. 낚시를 갔다가 거기 낚시가 안 되면 돌아오는 길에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들려봅니다. 들려서 잠시 짬낚시라도 하고 옵니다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자, 모두들 즐겁고 행복한 낚시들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주변에 있는 쓰레기 한 개씩만 주워주세요.